부활 제육 주간 금요일에 보내드리는 오늘의 강론 담당의 천주교대전교구 규암성당 주임 양웅석 신부입니다. 오늘 복음은 요한복음 십육 장 이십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는 울며 애통해 하겠지만 세상은 기뻐할 것이다. 너희가 근심하겠지만 그러나 너희의 근심은 기쁨으로 바뀔 것이다. 해산할 때에 여자는 근심에 쌓인다. 진통의 시간이 왔기 때문이다. 그러나 아이를 낳으면 사람 하나가 이 세상에 태어났다는 기쁨으로 그 고통을 잊어버린다. 이처럼 너희도 지금은 근심에 쌓여 있다. 그러나 내가 너희를 다시 보게 되면 너희 마음이 기뻐할 것이고 그 기쁨을 아무도 너희에게서 빼앗지 못할 것이다. 그날에는 너희가 나에게 아무것도 묻지 않을 것이다.
대전가톨릭 평화방송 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사랑은 눈으로 볼 수 있는 것일까요? 굉장히 뜬금없는 질문 같지만 저는 최근에 이를 눈으로 본 적이 있습니다. 제가 있는 본당에서 이제 첫 영성체를 하고 처음으로 평일미사 복사를 하는 아이들이 있습니다. 평일 저녁 아이가 복사를 하러 오니까 보통 엄마랑 같이 오게 됩니다. 제가 제대 위에서 보고 있으면 아이 어머니의 시선은 시종일관 아이를 향해 있습니다. 아이가 무엇인가 실수하지 않을까 걱정이 되는 시선이지요. 물론 처음 하는 일이니까 잘 하지는 못합니다. 무엇이든 익숙해지는 데는 시간이 걸리는 법이지요. 아이들이 가끔 실수도 하지만 제대 위에 가만히 있는 것 자체가 참 대견합니다. 엄마는 영성체를 하러 나오면서 사제 옆에 서 있는 아이를 사랑이 담긴 눈으로 바라봅니다. 그리고 미사가 끝나면 아이를 다독이면서 잘했다고 안아줍니다. 저는 그렇게 엄마가 아이를 바라보는 눈빛을 보면서 사랑은 눈으로 볼 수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체험합니다. 제대에서 잘 할 수 있을까 걱정하며 바라보던 엄마가 미사가 끝나고 잘했다고 아이를 안아주는 그 순간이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근심이 기쁨이 되는 순간이겠지요.
저 역시 본당 신부로 신자분들과 이런 순간들을 함께 경험했던 적이 있습니다. 오랜 시간 냉담하시다가 다시 신앙생활을 시작하시는 신자분이 성당 앞을 지나갈 때마다 다시 나가야 된다는 부담감 때문에 괴로웠는데 마침내 용기를 내서 나왔다고 하시며 고해성사를 하고 성체를 모시고 기뻐하는 모습에서 근심이 기쁨이 되는 것을 봅니다. 또 나이가 찬 자녀가 좋은 사람 만나 결혼하기를 오랜 시간 기도하셨던 신자분께서 기뻐하며 혼배성사를 해달라고 찾아오셨을 때의 모습에서 근심이 기쁨이 되는 것을 봅니다. 또 정기적인 건강검진에서 무엇인가 의심되는 것이 발견돼서 재검사 날까지 함께 기도해달라고 청하셨던 신자분이 다행히 별거 아닌 것으로 밝혀졌다고 알려주셨을 때 저 역시 함께 근심이 기쁨이 되는 순간을 경험합니다. 방금 제가 말씀드린 경우 외에도 여러분들 각자가 이런 경험들 해보셨을 겁니다. 근심이 기쁨이 되는 순간들 말이죠. 교우 여러분, 저는 여러분들에게 근심이 기쁨이 되는 순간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서 예전에 보았던 영화의 한 장면이 생각났습니다. 슈퍼맨 영화인데 그 영화 안에서 슈퍼맨이 석탄을 들고 맨손으로 압력을 가해 다이아몬드로 바꾸는 장면이 있습니다. 석탄과 다이아몬드는 모두 탄소라는 동일한 원소로 이루어져 있죠. 그래서 석탄의 압력과 열을 가해 다이아몬드로 바꾸는 것입니다. 물론 저는 이게 실제로 가능한지는 모르겠습니다. 다만 석탄이나 다이아몬드가 보기에는 달라도 결국 같은 원소로 이루어져 있는 것처럼 우리의 근심과 기쁨도 다른 것이 아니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는 예수님의 수난과 부활이 함께 있는 것과 같습니다. 예수님의 수난과 죽음은 제자들에게 울며 애통해야 하는 근심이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부활은 그러한 근심을 기쁨으로 바꾸어 주셨지요. 여러분들 신앙생활 하시면서 십자가 없는 부활은 없다라는 말 정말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우리는 이걸 충분히 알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은 결국 하나였지요.
근심이 기쁨이 된다는 것은 결국 우리의 십자가가 부활로 이어진다는 말이기도 합니다. 이 점 기억하시면서 오늘 하루도 주님과 함께하는 날 되실 수 있으시면 참으로 좋겠습니다. 아멘.
오늘의 강론 지금까지 담당해 천주교 대전교구 규암성당 주임 양웅석 신부였습니다. 내일도 양웅석 신부의 강론이 계속됩니다.